음례로서 파사하겠습니다. 공수, 음례, 현실, 예. 자, 앉으세요. 예. 공식적인 건 마쳤고요. 자, 어, 도산서원의 특징을 제가 두 가지로 말씀드렸습니다. 서원과 서당이 공존하고 있다. 조선에서 유일하게 화가를 본 서원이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근데 이제 제가 서원에 오시는 많은 분들이 그냥 건물만 보고 씩 지나가요. 근데 서원의 건축 양식이라고 하는 것은 사당, 강당, 기숙사, 대문 네 가지만 있으면 서원이에요. 그러니까 전국의 서원이 요 네 가지는 다 있다. 그러니까 건물의 차이는 사실 크게 많지 않아요. 그래서 건물만 씩 보고 지나가면 나중에 서원 뭐 봤는지 아무 기억이 안 날 거예요. 저는 이제 서원에 오신 분들한테 서원에 오셨으면 서원의 향기를 맡고 가라 하는데, 서원의 향기라고 하는 것은 첫째, 어떤 분을 모시고 있느냐. 두 번째는 현판의 속에 뜻을 숨겨놨어요. 요걸 듣고 가셔야 돼요. 최소한. 그래서 도산서원은 퇴계 선생을 모셨으니까 퇴계 선생에 대해서 조금 아셔야 돼요. 그 퇴계 선생의 소원은 선인다. 착한 사람이 많았으면 좋겠다. 그러면 이 선인, 착한 사람을 어떻게 양성할 건가? 교육을 통해서 양성할 수 있다고 생각하셨어요. 그러면 관학에다 맡길 건가? 사학으로 할 건가? 고심 끝에 사학으로 하기로 마음을 먹고 서원 창설 운동을 하죠. 그래서 생전에 열 개의 서원 창설에 직간접적으로 관여, 관여를 하십니다. 자, 이렇게 새로운 서원이 만, 서원이라고 하는 새로운 교육제도가 만들어지면 거기에 따른 교재가 필요하겠죠. 그래서 오경 중마방, 계몽정의, 자성록, 주자서절요, 공제원명, 이학통론 등 다섯 종류의 교재를 편찬해서 서원 교육의 보편교재를 했습니다. 물론 서원에는 기본적으로 착한 사람을 양성하기 위해서는 과거 공부가 아닌 인성교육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서원의 교육 목적은 인성교육이에요. 그래서 기본 교재는 사서오경, 사서오경이지만 이 다섯 종류의 교재를 통해서 공부를 하도록 도와주셨어요. 자, 그러면 서원 교육을 통해서 교육받은 선비들은 사회적 책무가 있습니다. 첫째, 어려운 이웃을 돌볼 것. 두 번째, 불의에 눈 감지 말 것. 셋째, 나라가 위태로우면 나라를 구할 것, 목숨을 자, 그렇기 때문에 조선의 선비들은 내가 관직에 있지 아니하더라도 계속 상소를 올리죠. 또 임진왜란이 일어나니까 의병이 일어났고, 구한말에도 일제의 침략으로 나라가 위태로우니까 의병이 일어나고, 국권이 상실한 이후에는 그것이 독립운동으로 계승이 됐어요.
<clears throat> 자, 그러면 당시에 지식인들은 서훈을 교육을 통해서 할 수 있지만 한문을 모르는 사람들이 구십 퍼센트가 넘잖아요. 그래서 향약을 통해서 일반인들도 교화를 시키고자 했어요. 그런데 향약을 자세히 보면 요새 영어로 따지면 콩글리시로 해놓으셨어요. 영어하고 한문은 어순이 같은데 우리말 어순으로 향약을 만드셨어요. 그래서 이제 율곡도 향약을 만드는데 율곡이 만든 향약을 우리는 해주향약이라 그러고 퇴계 선생님께서 만든 향약을 예안향약이라고 그래요. 여기에 있는 것이 바로 예안향약입니다. 그래서 첫 구절이 보면 부모 불순자. 원래 하면 불순 부모자가 돼야 돼요. 그래서 보면 목적어가 뒤에 나오니까. 근데 부모에게 불순한 자, 우리말 순서대로 쓰신 거예요. 이런 것도 한문을 잘 모르는 사람들도 들으면 쉽게 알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이런, 이런 게 바로 퇴계 선생의 배려다. 자, 그래서 국민의 대다수도 성리학의 교화를 이루어서 다 함께 살 수 있는 세상을 꿈꿨다면 어린아이들을 위해서는 도산 십이 곡을 지어서 훈민정음으로 노래하고 춤추게 함으로써 교화에 이르도록 했습니다. 자, 유학자임에도 불구하고 한문만을 고집하시지 않으시고 우리 훈민정음도 아끼고 사랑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아, 아, 오늘 오셨으니까 제가 좀 시간 여유가 열두 시에서 열두 시 반 있다라 그랬죠? 시간이 조금 있으니까 제가 비문에 대해서 설명을 조금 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숙흥야매잠. 퇴계 선생님께서 선조 있게 밝힌 성학십도 아시죠? 성학십도의 제열 번째가 숙흥야매잠도입니다. 숙흥, 아침, 아침 일찍 일어나서 야매, 밤에 잠들 때까지 선비들의 표준 일과표라고 할 수 있어요. 계명이호의 사기구로서 아침에 일어났을 때부터 잠들 때까지 어떻게 해야 되는가 그런 내용이고요. 두 번째는 사물잠이라 그래서 공자의 가르침을 이천, 정이천, 정자께서 정리를 해놓은 거예요. 그래서 어, 안, 안자라고 하는 분, 안회, 안연이라고 하고 안회라고도 합니다. 그래서 이분이 극, 극기복례주의 목, 공자께 극기복례하는 방법의 조목에 대해서 물었을 때 공자께서 얘가 비례 물치, 얘가 아니면 보지 말고, 비례 물청, 듣지도 말고, 비례 물언, 말하지, 얘가 아니면 말하지 말고, 비례 물동, 행동하지도 마라 하는 그런 내용으로 이렇게 되어 예, 그 다음에 요거는 백록동규는 성학십도의 제오 도에 해당하는데 주자께서 백록동 서원을 만들고 서원을 운영할 때의 원규가 백록동규입니다. 자, 그런데 첫 구절 보면 부자유친 군신유의, 부부유별, 장유유서, 붕우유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우, 오른쪽의 것은 오교지목이라고 했는데 우리가 이거 알기로는 이게 오륜이잖아요. 그죠? 오륜을 오교지목이라고 했어요. 오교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다섯 가지 가르침의 학문이다. 그런데 그 다음에는 이제 박학지, 학문은 넓게 하고 신문지 깊게 의심나면 질문하고, 신사지, 신중하게 생각하고, 명변지, 분명하게 판단하고, 그 다음에 독행지, 독실하게 행동해라. 마지막에 행동이에요. 그래서 학문하는 순서도. 나머지는 사실은 독행에 대한, 독행지에 대한 설명이에요. 말할 때는 충성되고 신의 있게 쭉 그런 내용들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경제장은 성학십도의 제구 도입니다. 그래서 주자께서 주자의 사상을 한, 한 글자로 정리하라면 경이라고 말합니다. 그래서 경을 어떻게 실천할 거냐. 정기의하고 그 매무새를 반듯하게 하고 뭐 이렇게 해서 행동을 어떻게 하느냐 말하는 그런 경을 실천하는 내용이고, 이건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향약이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도산서원의 강당은 바로 전교당이라고 한 이유는 뭐냐? 전은 펼친다는 뜻이 있대요. 동사로는 펼친다. 교를 펼친다. 교는 바로 오교입니다. 오교. 오륜을 펼치는 거예요. 그래서 도산서원의 교육 목표는 과거에 있지 아니하고 오륜을 바탕으로 하는 인성교육에 있다는 것을 현판 속에다가 뜻을 심어놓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설명을 들으셔야 된다는 거죠. 자, 그 옆에 거는 이제 원규라 그래서 도산서원의 원규 교칙입니다. 퇴계 선생님께서 영주에 이산서원이 건립될 때 원규를 지어주셨는데 도산서원을 짓고 제자들이 굳이 새로 만들 필요가 뭐 있노? 선생님께서 지어준 원규가 있으니 그걸 그대로 쓰자 해서 이산, 이산서원의 원규를 그대로 도산서원의 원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영남 일대 서원 원규의 표준입니다. 아, 여기에서 조금씩 수정 보완하더라 해서 사용하고 있어서 영남 일대의 표준이 바로 이 원규입니다. 자, 그래서 거기 보면 에, 재생은 독서할 때에 사서오경을 본, 본원으로 삼고, 어, 가래와 뭐, 소학과 가래를 문호로 삼는다. 그죠? 뭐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 구절은 그 교과 과정, 학습에 대한 얘기. 그 다음에는 가면 행동에 대한, 그 다음에 상벌에 대한 얘기. 그 다음에 뭐 저기 보면 뭐 책은 문 밖에 나가면 안 되고 여자는 들어오면 안 되고 이렇게 하는데, 여기에 여자는 여기 뭐 쉽게 말하면 고직사에도 사람 여자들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과감하게. 그런 분을 얘기하는 게 아니고 활개 여인은 들어오면 안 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형, 형벌을 가하지 말고 술을 빚지 말아라 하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유사와 재생은 서로 간에 공경해라. 그리고 서원에 귀속되어 있는 사람들, 일반 상인이나 노비들을 관유해라. 구휼해서 배급시키지 마라. 예. 그리고 이제 사사로이 이 사람들을 부리지 말고 형벌을 가하지 마라. 그리고 이제 어린아이들은 수업이나 특별히 부르는 일이 없으면 서원에 오지 마라. 그런 얘기고, 그리고 어, 관례를 올렸던 올리지 않았던 정원은 없다. 단 성적이 어느 정도 실력이 돼야 서원에 올 수 있다. 뭐 그런 내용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쪽 편에 이제 보면 작은 기문은 숙종 때 그 군역과 요역의 징발이 많아서 상당히 어려웠던 모양이에요. 그래서 관찰사에게 건의해서 군역과 요역을 좀 면제해 주십시오 하고 건의를 했더니 도산서원, 옥산서원 등 다섯 개 서원에는 군역과 요역을 면제해 준다는 특혜 내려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원장실의 이름을 한존재라고 이름을 했는데 한사존성의 준말입니다. 사악함을 막아내고 성실함을 보존해라. 즉 원장의 역할은 외부로부터 오는 부당한 압력을 막아내고 항상 성실함으로써 학생들의 모범을 보여야 된다, 이런 뜻이겠죠. 자, 그 옆에 이제 기일이라고 적혔습니다. 기일, 선생과 종양일, 기일, 제삿날입니다. 제삿날인데 제사는 종가에서 지내죠. 서원에서 지내질 않습니다. 그런데 왜 제삿날을 적어놨냐? 우리가 이분들의 학문과 덕행을 본받겠다고 했으니까 이날만은 이라도 특별히 좀 더 경건하자는 의미로 길을 적어놨고, 그 옆에 있는 흰 종이 붙어있는 저거는 분정판이라고 합니다. 향사 지낼 때 역할 분장표, 업무 분장표입니다.
저 우리 저 송 원장 또 저전번에 이제 교육사를 하셔서 저기 이름이 올라가셨고, 우리 또 저 이동학 부원장님 또 지난번에 예, 저거 하셔가지고 예, 역할 이름들이 지금 있습니다. 그런데 지난번에 향, 향사는 코로나 뭐 이천 명 이상 발생될 때가 돼가지고 저희들이 아주 제대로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깨끗하다 인질력 질병으로 말미암아서 단헌 양예 헌관이 원래 네 분이 필요한데 한 분으로서 간략하게 예를 했다. 그래서 많이 비어있죠, 공간이. 네, 최소한의 숫자로 지난번에 향사를 고유의 형태로 치렀습니다. 제대로 못했죠. 마음이 아프지만 그렇다고 코로나가 방착일 때 사람들 모아서 그 방역 수칙을 어기면서까지 할 수가 없어서 저렇게밖에 할 수가 없었습니다. 예, 그리고 요 가운데를 한번 보십시오. 이제 가운데가 메인입니다. 이게. 어, 시사단 우리 아까 보고 들어왔죠? 시사단하고 요게 세트예요. 어, 천칠백구십이 년 정조 임금의 명으로 도산 별과를 칠 때 이만수라고 하는 규장각 관리를 파견합니다. 그래서 과거를 치르게 하고 그때 정조께서 직접 지어주신 제문이 저 왼쪽 게 직접 지어주신 제문이에요. 정조께서. 그리고 그 내용을 상세하게 기록을 해라 그랬어요. 이만수로 하여금, 이만수 공으로 하여금 그 과거를 본 내용을 상세히 기록하라 해서 그 내용을 기록한 것이 이쪽 지문입니다. 그리고 과거에는 붉은 비단으로 이렇게 싸서 막아놨었는데 칠십 년대 이후 이렇게 비단 벗기고 이제 공개를 하고 있습니다. 자, 요 앞에 이제 마지막 현판인데, 어, 퇴계 선생님께서 천오백칠십 년에 돌아가시고 삼 년상을 마치고, 삼 년상을 마치고 나서 이제 서원 건립에 대한 논의를 해서 천오백칠십사 년에 사당과 전교당을 짓습니다. 그래서 칠십오 년에 완공이 되자 선조 임금께서 현판을 하사해줘요. 사액을 한다는 것은 서원 이름 내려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현판을 이렇게 보내주신데 나이가 불과 이십 대 초반이에요, 선조가. 그래서 필력이 안 되니까 그 석봉 판으로 하여금 쓰게 해서 내려보내준 겁니다. 근데 그때 사액을 할 때는 현판만 달랑 보내지 않고 글씨를 써주면 관찰사가 이걸 새겨가지고 가지고 와요. 그런데 요것만 내려주지 않고 서적, 토지, 노비도 함께 줍니다. 그래서 사익 서원이 되면 국가로부터 재정 지원을 받아서 재정도 안정적으로 운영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지 않은 서-, 사익을 받지 못한 서원보다 위상이 높아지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끝에 보면 선사라고 돼 있어요. 선사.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걸 보고 다 선조가 하사했다고 선사라고 한다 그러는데 그런 뜻이 아니고 임금이 하사하는 것을 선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그 석궁 환호의 글씨라 그럽니다. 네. 그래서 기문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 동제는 박약제, 논어에 보면 어, <clears throat> 학문은 넓게 하고 예로서 나를 다스리면 도에 어긋남이 없을 것이다 라는 구절이 있어요. 그래서 거기 박문양제를 따와서 줄여서 박약제라 했고, 서제는 홍의제라고 하는데 그것도 논어에 <clears throat> 선비가 뜻을 넓고 굳세게 가지면 도로 나아가는데 용감할 것이다 라는 구절에서 홍의를 따왔다고 합니다. 그래서 선비의 삶은 의를 추구해야 되는 삶인데 의를 추구하기 위해서는 많은 유혹과 압력이 있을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선비가 처음부터 뜻을 넓고 굳세게 가져야만이 그런 난관을 흔들림 없이 갈 수 있다 해서 홍의라고 이름을 썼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리고 이제 저 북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은 관심들을 가져요. 그래서 학생들은 되게 뭐 밥 시간이다, 뭐 이렇게 수업 끝났다, 뭐 이거 알리는 그런 종류가 아니냐고 하는데, 어, 공자의 제자 중에 염주라는 분이 있는데 이분이 당시 제후인 계강자의 가신이 되어서 세금을 과하게 거둠으로써 원성을 사게 돼요. 그러자 공자께서 북을 쳐서 징계해라. 너는, 너는 더 이상 우리의 무리가 아니다. 해서 파문을 시켜요. 그런 예에 따라서 그때 북을 쳐서 징계를 했기 때문에 북을 걸어서 잘못이 있으면 징계하도록 합니다. 그래서 누군가 원규를 심각하게 위반하는 사람이 있으면 본 사람이 북을 두드려요. 그러면 모여서 논의를 하게 되겠죠. 뭔 일이냐. 그 논의를 해서 문제가 있으면 퇴출이 되는 거예요. 근데 퇴출이 되면 도산 서원에서 퇴출이 됐다, 아니면 어느 서원에서 퇴출됐다 이러면 사람들이 에이 저 사람 못 쓸 사람이 안 놀아주는 거예요. 음, 사회적 왕따가 되는 거죠. 그러면 지배층으로서의 특권을 상실해버려요. 이게 굉장히 큰 사건이에요. 그런데 그러면 요새 애들 같으면 치사하게 말이야, 이 고자질이나 하고 이래야 되잖아요. 근데 선비는 보고 안 울리면 안 되죠. 왜? 불의를 보고 눈 감으면 안 되니까요. 그러니까 울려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저걸 울리면 사람이 쫓겨나고 사회적으로 매장되게 되기 때문에 큰 사건이거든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잘 안 울렸을 거예요. 뭐 저분들이 크게 잘못한 일들이 많았겠습니까? 그죠? 실제로는 안 울렸겠지만 북을 걸어놓음으로써 사전에 경고하고 예방하는 차원이 있지 않았을까 하는 생각을 자, 요 앞에 있는 돌은, 돌기둥은 정묘대라 그래서 야간 조명시설입니다. 근데 우리 그 사육신, 생육신 그 사건 이후로 서원에는 불사이군의 정신에 따라서 딱 한 개만 있답니다. 정묘대.
옛날에 겨울에는 어떻게 합니까, 지금?
어, 겨울에는 문을 아무래도 닫고, 여기서는 이제 늘상 여기서 강의를 하는 게 아니고요. 누구누구 이제 과제를 줬는데 그걸 발표할 때나 특강이 있을 때나 또는 각종 행사가 있을 때 행사용으로 쓰고 이러죠.
음,
실제로 공부는 평소에는 방에서 자, 각자 자기 기숙사에서 하는 겁니다.
지금 현재 관광 이미하고 그걸 거의 같게 되네요.
네, 그, 자유학습이죠. 자유학습 주로.
잘 안 쓰니까.
그러다가 의문이 나는 게 있으면 질문하고, 아, 그래서 좋은 질문이 왔다. 그러면 이걸 같이 공유를 해야 되겠다 하면 특강을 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미 서원에 들어오는 사람들은 이미 생원, 진사 뭐 이런 사람들이 많고, 그렇기 때문에 스스로 공부할 능력이 되는 겁니다. 그런데 왜 들어오냐? 더 높은 차원의 공부를 하기 위해서 들어오는 거지. 그러니까 그 서원은 이미 대학이라고 하는 거죠.
박사가.
예. 어, 이제 옷을 갈아입으시고 내가 저쪽에 내려가면서 옷 낀 거 보고 이렇게 나가도록 합니다.
예. 자, 수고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박수로서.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옷 벗어놓으시고. 돈을 주실 준비가 없는데.
아.
아, 기념, 기념사진 버뜩 찍으시고.
예, 벌써 찍어져 있어. 아, 감사합니다.
어, 어, 찍지 마, 잠깐만, 잠 찍지 마, 잠깐.
오늘 이십삼 일인가? 오늘 이십삼 일 맞습니다.
사다포 찍으면 더 멋있다고.
그다음 내 휴대폰, 내 휴대폰에 하나 찍어줘.
배경이 잘못됐구만, 안 좋고.
아, 보내드릴게. 보내드릴게. 요 하나.
이거 공짜 밑에 장당 만 원이래.
만 원도 좋고 천 원도 좋고 뭐 아무 관계 없다.
아시면서 찍어달라 해야 돼요.
나는 떼다니면 돈 받- 받을게. 뭐, 마, 구경만 해라.
저도 하나 찍어줘요. 회장님은 특별히 이만 원.
회장은 돈 안 받아야지.
아니, 더 많이 받아야지. 오늘 수익 괜찮은데.
회장 폼 제일 좋네.
됐어.
아유, 회장하고
여성분들은
집에 가면 잘 만나 또 오해할 수도 있거든.
아.
그래서 이게 혼자 이 독사진 찍은 걸 전부 보여줘야 돼.
아이고, 그냥 아, 앞에.
뭐 하시려고?
인생이
그렇지.
혼란스러우신가 보요,
향교에서 할 때는 이제 그거는 이제 다 보여줘가 다 봤거든.
내가, 내가
줄 서가 따라가면 쭉 다 봐, 바로.
송 원장한테도 내가 얘기해줬나? 모르겠다. <laughs> 자, 그래 조금 덜 오셨네. 자, 여기 오자고 한 이유는요, 이, 구, 이 구멍 때문이에요.
음.
여기가 창고입니다. 창고. 여기하고 저기하고 곡식 창고인데, 곡식 창고에 이렇게 지구멍을 만들어 뒀어요.
좀 뜯어먹어.
네.
독창.
네. 원래 이제 곡식 창고에 쥐구멍이 있으면 안 되잖아요. 쥐구멍이 있으면 안 되는데, 곡식 창고에 쥐구멍을 둔 것은 지도 먹고 살으라는 거예요.
같이 살자, 이게.
예. 그래서 퇴계 선생님께서 꿈꾼 것이 바로 대동사회. 그 대동사회는 우리가 다 함께 더불어 사는 세상인데, 자, 그런데 이제 쥐구멍은 두었지만 피해가 너무 크면 안 되죠. 그래서 고양이 너도 역할을 해라.
음.
고양이도 다닐 수 있을 만큼 다닐 수 있다. 그럼 고양이는 고양이대로, 쥐는 쥐대로, 사람은 사람대로 각자 자기들 역할을 하면서 공존 사는 사회.
쥐의 역할과 고양이 역할.
그게 바로 퇴계 선생이 꿈꿨던 대동사회입니다.
그렇죠.
그래서 무임승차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자기 신의, 자기의 역할을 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퇴계 선생의 대동사회의 정신을 작게나마 계승한 것이 바로 이 쥐구멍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깊은 뜻이다.
그래서 어, 이런 창고의 쥐구멍은 제가 도산서원에서밖에 못 봤어요.
오늘, 오늘 저는 타, 태어나고 처음 듣습니다.
<laughs>
오늘 참. 아이고, 그놈 쥐
자, 이제, 이제.
저 이쪽으로 보시면은
설치마. 쥐가 설치면 밤송이 같은 거 키우고.
뒤에 한 가지만 여기에 쉽게 말해서 말목 같은 게 박혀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고. 퇴계 선생 생전시에도 보면은 그런 이야기가 나오는데, 은어 잡는 어량입니다. 그래서 은어를 잡아서 은어를 진상했다, 뭐 이런 기록이 있는데, 그 적어도 천칠백오십일 년 이 정도까지도 그렇게 목이 맑고 해서 요 은어 잡는 어량 요거 이제 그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느가 살았어.
요건 이제 천 원짜리 뒷면에 나옵니다.
그래서 개성경도 그림이에요.
근데 원자를 왜 저렇게 크게 썼대요?
예, 퇴계 선생님께서 그 한, 저, 은어 잡는 철이 되면 은어를 관에서 이제 진상을 해야 되기 때문에 금지를 하거든요.
특별하게 크게 써놨네.
일반인들이 못 잡도록. 그런데 선생이 여기 계시면 제자들하고 뭐 사람들이 왔다 갔다 해야 되잖아요. 그래서 오해가 있을까 싶어서 일부러 서당에 안 계시고 저 한서암에 종가 있는데 거기 가 계셨고, 또 한겨울에는 여기가 추워서 견디기 어려워요. 그래서 한겨울에는 서당에 안 계시고 한서암에 가서 계셨어요. 그러니까 일 년에 한 반쯤은 저기 한서암에 계시고 반쯤은 여기 계시고.
보일러도 없고 전기장판도 없고.
왜? 많이 있습니다, 지금.
그렇죠.
빨리 빨리 오셔야지. 손 한 장 하고 들어가야지.
하시니까 나이하고 연도하고 딱 맞아, 집에 나이하고. 그래서 삼십사 년에 급제를 했으니까 서른네 살에 급제하시고. 예, 결혼은 두 번 하셨어요. 두 번 하셨는데 다 일찍이 돌아가시는 바람에 그 둘째, 첫째 부인은 김해 허씨, 그래서 그리고 그 두 번째 부인 이제 둘째 아들 놓고 돌아가셨어요. 그리고 두, 둘째 부인은 안동권씨인데 그 후사가 없어요. 후사 없이 돌아가셨고, 어, 그래서 두 번의 결혼을 했지만 결혼이 다 두 분 다 일찍 돌아가시는 바람에 그 결혼 자체가 상당히 평탄치 않았습니다. 열 폭짜리 병풍으로 해서 선조께서 늘 곁에 두고 보시면 성군이 될 수 있겠다. 그래서 어, 학자 만들려고 하시는 거 아니에요. 성군이 될 수 있도록 성리학의 핵심을 열 폭의 그림으로 설명하고 있는 거죠. 이쪽은 이제 그 퇴계 선생의 좌우명 네 그런 것들이 당시에 선생이 사용하시던, 예,
점 두 개씩만 나와갖고 그러면
또 이렇게 하던 것이거든요. 어, 이제
저쪽에 이게 많이 따랐다는 얘기가 저겁니까?
예, 그게 이제 왼손이 왔다 갔다 하면서 이 옷 소매자락에 따라서 저렇게 됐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투호, 그 정신 투호라 그러는데 선생님께서 제자들 집중, 정신 집중하라고 투호를 시키고 공부를 시키고 또 좀 흐트러졌다 싶으면 또 투호를 시키고 이랬다.
어떨 때 못 잡는다고요? 어떨 때? 언제 어떻게 때?
거의
요거는 의자입니다. 의자.
음.
자, 선생님. 예. 그리고 이제 정여장은 예.
도자기를.
지팡이입니까?
지팡이. 예. 퇴계 선생님께서 딱 지팡이.
회초리입니까? 지팡이입니까? <laughs>
재질이 뭡니까? 재질.
지금 명아주, 명아주 지팡이.
명아주, 명아주로 돼
명아주.
아, 저게 장여성.
있는.
음.
장여성.
물건입니다. 이것이 도산 서당에 그대로 있었는데 요걸 지으면서 여기 유물 전시관 만들면서 이쪽으로 옮긴 거예요. 예. 있는 책이 있으니까 그래서 이걸로 마공을 했는데 예, 예, 관측하는 건데 별자리 표시를 해놓은 거예요.
앉아가 비대가 심해.
근데 이제 원본은 너무나 낡아서 더 이상 전시하기가 어려워서 국학진흥으로 가고, 또 퇴계 탄신 이백, 저, 오백 주년 그거 할 때 안동 엠비씨에서 이걸 복원해 놓은 거예요. 이걸 기증받아서 여기 전시해 놨고요. 어, 퇴계 선생의 건강법 이제 활인신발은 하나도 없어요.
맞네.
마음, 마음 치료법이에요.
어,
마음 치료법. 실제로 약재는 하나도 없어요. 모든 게 마음에 있는 거예요.
지금 늦어가지고 이미 밥 먹고만 한 시 넘었어.
그 이제 해설 보면 젊은 커플들 손 딱 잡아가지고 그 앞에 가가지고 한번 딱 찍고 인도가 나와. 자.